손바느질로 전통 복식을 만드는 외길 인생을 40여 년 동안 꿋꿋이 걸어온 명인이 있습니다. 전남 담양의 김금주 침선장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우리 전통을 이어가는 열정을 인정받아 향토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최찬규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라남도 담양에 있는 침선전수관, 이곳에서 열심히 손바느질을 하는 사람은 침선명인 김금주 씨입니다. 옛 조상들이 입었던 전통 복식을 만들고 있는데요.
노랗게 해야 돼요.
바늘에 실을 꿰어 옷감을 재료로 바느질하는 기술을 침선이라고 하고 그 기술을 가진 명인을 침선장이라고 부릅니다.
반바느질로 약간 비스하게 이렇게 해서 만들거든요. 어떻게 하겠어요? 미싱이 없었는데 그때는 기계가
김금주 침선장이 처음 침선에 입문한 것은 지난 1975년.
어려서부터 바느질을 하고 싶었습니다. 전통 복식을 알게 되어 침선 명인에 이어 향토 무형문화재로 지정돼 책임도 큽니다.
침선장의 바느질 기술을 보기 위해 찾아온 주민들, 조상들이 입었던 전통 의복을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듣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저기 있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것은 전통 복식이라 황룡포, 원삼, 이 바늘 하나로 다 만든 거예요. 공장처럼 왕 입는 옷이라고 이것도 있는 황룡포, 원삼, 이 바늘 하나로 다 만든.
재봉틀이 아닌 한 땀 한 땀 손으로 꿰매는 정교한 바느질 솜씨, 곁에서 지켜보는 주민들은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손바늘로 옷을 만드는 방법에도 다양한 기법이 있네요. 배워보고 싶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김남주 침선장이 그동안 애써 만든 전통 복식을 소개하는데요.
이건요.
임금이 심의복으로 입었던 황룡포, 홍색 안감을 넣어 황금색 빛이 나는데요.
이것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죠.
비단으로 지은 두루마기 형태로 가슴과 등 그리고 양 어깨에 금실을 수놓았습니다.
한 땀 한 땀 바늘 하나로서 이것을 만들었거든요. 이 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게 왕이라는 이라는 뜻으로 해서 수를 놓은 거예요.
왕비를 비롯해 공주와 옹주가 입었던 궁중 의상입니다. 요즘은 전통 혼례복이나 폐백 의상으로 활용됩니다.
임금의 부인이 입었던 거라고 홍원삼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궁녀들이 입었던 전통 복식도 보이는데요.
궁에서 기생들이 입고 춤을 추면서 무용하는 옷이에요.
침선장이 만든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돌잔치 할 때 아이가 쓰거나 유생들이 쓰는 복건부터 상모와 갓 두건까지 다양합니다.
옛날에는 손바느질을 해서 의복을 만들었다는 이야기는 들었었는데요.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 정말 신기해 보입니다.
조선시대 여성 예복을 원삼이라고 불렀는데요. 보시는 옷은 김금주 침선장이 만든 전라도 원삼, 소매에 다양한 색을 넣었고 가슴에는 붉은 색상을 넣어 조화를 이룬 게 특징입니다.
유별나게 색동이 5개 내지 7개가 있는 거예요. 7개가 있어서 이것도 한 땀 한 땀 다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재봉틀이 아닌 손바느질로 예쁜 옷을 만드는 것이 새롭습니다. 조상들의 고유의 전통의 멋을 보았습니다.
전통 한복을 만드는 옷감은 비단이나 무명, 모시 등이 쓰이고 주로 명주실로 바느질을 합니다.
부단하게 노력하신 분이에요. 저희 후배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신 분입니다.
우리나라 고유의 한복과 침선의 아름다움을 전승 계승한다는 자부심과 열정으로 전통이 깃든 섬유공예의 길을 걷고 계신 분입니다.
그동안 손바느질과 재단 등 강의는 물론 전통 복식 전시회도 열었던 김금주 침선장.
전시회를 통해서 침선을 향유하고 후세대들에게도 전수해 나가겠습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 바느질을 하는 김금주 침선명인, 옛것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아름다운 전통의 멋을 지켜나가는 모습이 오래오래 이어지기를 기대해봅니다. 국민리포트 최창기입니다.